자, 이 광호는 흰 띠를 기르고 있죠. 흰 띠. 이 광호는 초반에 아주 공격을 퍼붓는 소입니다. 자, 이어, 예, 승리가 들어왔습니다. 팔 강 진출전. 자, 들어갔습니다. 자, 강한 불치기 하는 광호. 자, 왼쪽 불치기 하는 광호. 자, 오른쪽 불치기 하는 광호. 잘 막아내는 승리. 자, 이제 승리가 달라붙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가 그리 오래 가지는 않을 겁니다.
자, 조용히 하시고요. 응원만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관중석.
자, 들어가는 광호, 잘 방어하는 승리. 자, 오른쪽 불찍 올리는 승리. 자, 승리도 만만치 않아요. 승리 맷집 좋아요. 네, 같은 네, 창원 소속의 승리와 광호, 광호와 승리. 자, 불끝으로 서로 공격하는 승리와 광호. 자, 그렇죠. 네, 승리의 승. 일 분 이십오 초 승리가 팔 강 진출했습니다. 이 성질이.